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머릿속에 떠오른 어떤 생각 하나 때문에 하루 기분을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요. 특히 저 사람 진짜 별로다. 이런 식으로 누군가를 판단하는 생각 때문에 말이에요. 오늘은 바로 이 지긋지긋한 생각의 덫에서 우리 마음을 구출하는 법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게요. 모든 건 사실 이 질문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도대체 왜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생각 따위가 우리를 이렇게나 꼼짝 못하게 올가매는 걸까요? 자, 여기 렌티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도 출근길에 흔히 겪는 일이잖아요. 운전하는데 어떤 차가 갑자기 휙 끼어든 거예요. 그 순간 렌티 머릿속에 딱 스치는 생각. 저런 멍청이. 바로 이 한마디, 이 짧은 생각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방금 렌티 머릿속을 스쳐간 그 생각이 바로 판단적 사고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차가 끼어들었다. 이렇게 사실만 보는 게 아니라 거기에 저 사람은 멍청이다, 나쁘다, 틀렸다. 이런 식으로 딱지를 딱 붙여버리는 그런 생각의 습관을 말하는 거죠. 멍청이. 이 판단, 이게 그냥 생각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이 생각이 말 그대로 방아쇠가 돼서 렌티의 감정에 확 불을 지펴버린 거예요. 그리고 순식간에 아주 거대한 분노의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무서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보세요. 저 사람은 멍청이야 라는 판단이 화를 부르잖아요. 그럼 그 화나는 감정 때문에 거봐, 내 생각이 맞았어. 저 사람은 진짜 나쁜 놈이야 하면서 처음에 판단이 더 확고해지는 거죠. 이게 계속 맴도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스스로 만든 생각의 감옥에 갇혀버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 끝도 없는 악순환의 고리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어떻게 끊어낼 방법은 없을까요? 다행히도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전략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입니다. 이건 변증법적 행동치료, 우리가 흔히 DBT라고 부르는 것에서 가져온 건데요. 핵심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 뭐냐? 생각 그 자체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DBT에서는 판단, 관찰, 기록지 같은 아주 실용적인 도구를 써요. 이게 뭐냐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그때 어떤 판단을 내리는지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이럴 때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하고 내 생각의 패턴을 좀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방법의 핵심 정말 간단합니다. 감정이 듬뿍 담긴 딱지를 떼어내고 그냥 있었던 사실, 팩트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 인간은 진짜 끔찍해! 라고 판단하는 대신에 저 차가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고 내 차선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그냥 있었던 일만 말하는 거죠.
이게 진짜 놀라운 포인트예요. 그냥 우리가 쓰는 말만 살짝 바꿨을 뿐인데 내 감정 상태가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사실에만 집중하면 막 몰아치던 감정의 파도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숨 쉴 틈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그런데 아니, 생각 자체를 바꾸는 게 말처럼 쉽나요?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맞아요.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이 있습니다. 수용 전념 치료, ACT라고 하는데요. 이건 아예 접근법이 달라요. 생각을 억지로 바꾸려고 애쓰는 대신에 그 생각과의 관계를 바꿔보자는 겁니다.
ACT에서 드는 첫 번째 비유는 정말 강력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는 저 넓고 푸른 하늘입니다. 그리고 내 머릿속을 스쳐가는 온갖 생각과 감정들은 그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 비, 번개, 폭풍 같은 날씨인 거죠. 날씨가 아무리 미친 듯이 변해도 하늘 자체가 변하진 않잖아요? 하늘은 언제나 그 자리에 묵묵히 있는 것처럼요.
두 번째 비유도 재밌어요. 이번엔 내가 기차역 플랫폼에 서 있다고 상상하는 거예요. 저쪽에서 분노라는 기차, 슬픔이라는 기차, 실패라는 이름의 기차들이 쉴 새 없이 쌩쌩 지나갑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저 모든 기차에 꼭 올라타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아, 저런 기차가 지나가는구나 하고 지켜볼 수 있는 선택권이 나에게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이건 집에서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인지적 탈융합이라는 건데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 실패라는 단어가 나를 괴롭힌다고 해봐요. 그럼 그 단어를 30초 동안 아주 빠르게 소리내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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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이렇게요. 그럼 어느 순간 실패라는 단어가 가진 그 무겁고 고통스러운 의미는 사라지고 그냥 입에서 웅얼거리는 이상한 소리처럼 느껴질 거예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ACT 기법들이 노리는 목표예요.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생각과 나 사이에 거리를 만드는 거죠. 이 생각은 절대적인 진실이 아니구나. 그냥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이벤트, 하나의 현상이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우리는 아주 강력한 도구 상자 두 개를 얻은 셈입니다. 첫 번째는 생각을 직접 바꾸는 도구 상자. 두 번째는 생각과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도구 상자. 그렇죠?
여기 표를 보시면 두 가지 전략이 딱 비교가 되죠. 왼쪽의 DBT는 판단을 사실로 재구성하는 좀 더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반면에 오른쪽의 ACT는 생각이 그냥 오고 가도록 내버려두는 관점의 변화를 추구하죠. 어느 게 더 좋다고 할 수는 없고요. 상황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도구를 꺼냈으면 되는 서로 보완적인 방법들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요, 판단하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아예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그 생각에 질질 끌려갈 건지 아니면 안녕 하고 흘려보낼 건지 그 선택권이 바로 나에게 있다는 걸 깨닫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생각을 믿지 않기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보내시다가 문득 마음을 괴롭히는 판단이 쓱 올라올 때 잠시 멈춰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